아이들과 함께 만드는 재미가 있다. 김영모의 성탄과 송년의 케이크와 쿠키. 오늘은 아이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선물, 크리스마스 쿠키를 만들어 봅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의 요리 비결의 김혜영입니다. 이번 주 좀 특별하게 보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요, 김영모 선생님 모시고 성탄과 송년의 케이크와 쿠키, 예, 만들어 봅니다. 옆에 나와 계세요. 인사드려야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글쎄요, 오늘은 정말로 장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양을 가진 쿠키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이렇게 귀띔을 해주셨는데, 어떤 모양을 선보여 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그 크리스마스 추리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쿠키를 만들려고 합니다.
예. 와.
그래서 이 나무 모양과 또 장화, 산타, 별, 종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정말 그 과자 자체를 장식을 해도 될 만큼의 아주 예쁜, 화려한 그런 케이크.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기대가 됩니다. 쿠키, 예, 과자 기대가 돼요. 자, 그러면은 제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쿠키, 뭐 이렇게.
예, 트리 쿠키라고 해도 되겠죠.
그래요.
예.
예. 재료 보겠습니다.
예.
반죽을 하기 전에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오븐 예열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예.
오늘은 몇 도를 필요로 할까요?
170도로 맞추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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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70도, 예, 맞춰 놓으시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이제 반죽을 시작을 해야 되나요?
네, 반죽부터 해야 되겠죠?
예.
예, 먼저 이제 이 설탕에 계란과 소금을 먼저 넣고요.
예.
예, 섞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선생님, 이번에는 그 달걀을 다 푼 다음에 설탕을 넣는 것이 아니라,
예, 그냥 섞어, 예, 그 계란 노른자는 그 피막이 있기 때문에 덩어리가 지는데요.
예. 예.
흰자하고 같이 할 때는 덩어리가 잘 안 지거든요.
아, 흰자가 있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먼저 이제 이 섞어 놓는 거는 이 설탕을 조금 이렇게 녹여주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섞어 놓는 거거든요.
예. 예. 설탕이 꼭 녹은 다음에 사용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뭔가요?
이제 다 녹지는 않지만은 조금 녹여주는 이유는 그 설탕의 결정이 크면은 오븐에서 그 쿠키가 굽히면서 이게 퍼지는 퍼지죠.
예. 예. 아, 묽어져서 뭐 이렇게 퍼지는 그런, 예.
끓으면서 퍼지죠.
예.
그래서 이 쿠키 자체는 형태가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되니까 그 형태 유지를 위해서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설탕을 녹이는 것이다.
예, 예,
예. 말씀을 해 주셨고요.
예. 이렇게 먼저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버터를 좀, 예, 이 정도 풀렸으면은 지금 이제 설탕하고 계란 섞어 놓은 거를 세 번에 나누어서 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녹도록. 예. 예. 소금하고. 예. 지금 보니까 크림 상태의, 그쵸? 예, 버터예요.
예, 크림, 예, 예.
세 번에 나눠서 넣습니다.
예. 처음부터 여버리면은 섞이지가 잘 않으니까요.
예. 예. 예.
이렇게 충분히 섞이면은 또 한, 2분의 1을 또 넣고요.
다시 또, 예. 예, 다 되었다고 생각할 때, 이제 마지막으로,
예, 마지막으로 넣고, 충분하게 섞어준 다음에, 확실하게 섞은 다음에 밀가루하고 엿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게 거품을 많이 올렸을 때 똑같은 밀가루 양을 였을 경우에 반죽이 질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질어집니다.
예.
그리고 또 밀가루를 거품을 적게 올렸을 때 반죽이 좀 된 것 같아요.
예.
그럼 많이 올렸을 때나 적게 올렸을 때나 3시간 이상 냉장고에다 이 휴지, 냉장고에다 보관해 놨다 사용을 하면은 같은 그런, 예, 예.
예. 예. 아, 결국은 나중에는, 예, 아, 예.
그래서 다시, 예, 그렇게 환원이 되기 때문에, 예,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거품이 많고 적고 돼서 신경 쓰지 말아라.
예. 네, 네, 다 됐습니다. 예.
예. 자, 예.
그래서 밀가루를, 예, 좀 채 좀 치고요.
한번,
밀가루와, 그 다음에 아몬드 분말, 예, 그 다음에,
아몬드, 예.
베이킹 파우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바닐라 분말이죠.
약간 바닐라 향, 예.
이렇게 해서 채로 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강조하시는 게 선생님은 채 한번 내려야 된다.
예, 내려야 됩니다.
예.
여러 가지, 물론 뭐 저기 이 덩어리도 지겠지만은 채 침으로 인해서 이물질도 걸러지고요.
네.
또 하나는 밀가루가 가볍게 되죠. 그래서 섞을 때 덩어리가 지지 않죠.
예. 예. 채 한번 내린.
그래서 내린 거를 섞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닐라 분말과 베이킹파우더와 그리고 바닐라 향 나는 그리고 밀가루를 섞어서 채 한번 내린 다음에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섞어서 덩어리가 지도록 섞으면 됩니다.
예. 진짜 웬만한 반죽 같아서는 어머 여기 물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이렇게 덩어리 된 거를
예.
랩에다가 싸서요. 싸서 냉장 보관을 3시간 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한 3시간 동안 해놔야 돼서 저희들이 반죽을 미리 해왔거든요.
그렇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이건 좀 굉장히 매끄럽죠?
일단 매끄러우면서 똑같은 양을 한 건가요, 선생님?
예, 좀 아닙니다.
아니면 양이 조금 많은 건가요?
또 양이 좀 많은데요.
예.
이거는 이제 우선 이 색을 봐도 이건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있고 좀 거칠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를 보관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마른 느낌이고요. 이렇게 젖어 있는, 그렇죠?
예, 예. 네, 밀가루를요, 이렇게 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정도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부드럽게 해준 다음에 이제 적당량을 필요한 양만큼을 띄워 가지고 이제 너무 그 가정에서 장소가 좀 넓지 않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예. 예. 아, 여기 그 꺼뭇꺼뭇한 이런 류의 반점 같은 게 보이는 게 바로 그 바닐라, 예.
전부 바닐라 슈가입니다.
예.
예, 밀가루를 밑에다가 조금 깔고요. 밀어줘야 되겠죠.
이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밀어주고요.
예.
이제 오늘 크기를 두 가지로 할 건데요. 좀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큰 것 같은 경우는 두께를 조금 두껍게 해줘야 되죠.
그렇죠.
전에 그 쿠키를 할 때 그 자 두께를 두 개, 세 개 겹쳐놓고 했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예.
그렇게 하면은 그 두께를 조정할 수가 있죠.
일정한 두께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죠. 예, 예.
이 틀을 보시면은 이렇게 큰 모양의 틀이 있고요. 적은 모양의 틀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큰 모양의 틀은 좀 지금같이 두껍게 하고요.
예.
약 한 7mm 정도.
7mm.
예.
예.
이렇게 적은 거는 한 4mm 정도. 예.
4mm. 예.
그 정도로 밀면은, 또 너무 큰 거를 가늘게 하면은, 얕게 하면은 부서져 버리죠.
부서지기 쉽죠. 그렇죠, 선생님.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찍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선 장화 모양을 찍고요.
그렇죠. 선물이 여기 가득 담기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산타 모양을 찍겠습니다.
그리고, 아, 산타 모양이에요?
예.
예. 산타 할아버지도 탄생이 되고,
예. 그 다음에 추리 모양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뺄 때 조심스럽게 빼야 되겠어요.
예, 예. 이거 뭐 잘 빠집니다. 예, 빠지는 거는. 그래서 이게 이제 들을 때 조금, 부드럽기 때문에 들기가 좀 안 좋으니까 이렇게 긴, 예, 칼 같은 걸로 이용해서 이렇게 철판에다 올려두면요.
예. 처짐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laughs>
이 형태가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설탕을 그렇게 녹여서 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솔직히 굽다 보면은 이렇게 왜 틀어진다 그러나요, 모양이?
예, 예.
그런 건 왜 그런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너무 반죽 자체를 질게 만들었다든지 아니면은 그 설탕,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탕 결정이 컸을 때 그런 형태가 나오죠.
예. 녹이장. 예. 아.
이거는 바로 이렇게 같이 떨어져 올라옵니다. 종 모양, 그 다음에 별 모양,
종, 그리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오븐에 넣으면 되는데요. 15분, 예, 그 정도 구우면
15분? 예. 그렇습니다. 예.
한 장을 구울 때는 항상 2단에 놓고 구워 주시고요.
예.
일반 가스 오븐은 꼭 밑에다가 철판을 깔아서 한 장을 겹쳐서 구워 주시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예. 예. 보통 보면 2단으로 되어 있잖아요.
예, 예.
근데 뭐든지 2단에서 윗부분에서 구워주시고, 아래에서 구울 때는 판 하나를 더 주시란 얘기죠.
예, 윗부분에서 구워 주시고, 아닙니다. 지금 현재 저 상태에서도 밑에다 판을 하나, 일반 오븐이었을 때요. 예, 일반 가스 오븐이었을 때, 지금 convection 오븐이었을 때는 철판을 겹치지 않아도 되는데, 일반 오븐이었을 때는 밑에가 탑니다.
예.
그래서 꼭 한 장을 겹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남은 반죽은 4배 싸서 냉장 보관을 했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로얄 아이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얄 아이싱이 뭐예요, 선생님?
로얄 아이싱이라는 거는 이 흰자에다가 슈가를 넣고요, 레몬이나 식초를 넣어줘서 하얗게 만들어서 여러 가지 아주 아름다운 모양을 만들 수 있다 해서 로얄 아이싱이라고 그럽니다.
예. 예. 아, 그럼 아까 그 과자의 어떤 모양을 내기 위한, 아, 예, 그래요, 선생님?
예, 모양을 내기 위한 만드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서 다양한 모양과 색을 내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예. 달걀 노른자 말고 흰자만 지금 필요로 하나 봐요.
예, 흰자만 해야지 노른자를 넣으면은 노란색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소를 열 수가 없죠.
예. 그렇죠. 예.
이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레몬즙이거든요. 예, 산을 좀 이어줌으로 인해서 좀 더 하얀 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즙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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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완전히 완전히 풀어준 다음에 슈가 파우더를 이미 채를 쳐놨기 때문에 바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번, 예.
슈가 파우더를 넣고, 근데 계란 양에 따라서 계란이 특량이나 중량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이 슈가 파우더 들어가는 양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좀 더 넣어줄 수도 있고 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됐습니다.
요 정도. 다시 한 번만 선생님 한번 들어봐 주세요.
예, 이렇게 보면은 좀 흐르는 정도, 이 정도면 좋겠거든요.
예. 예, 예.
예,
자, 이래서, 예.
다 됐습니다.
로얄 아이싱, 예, 준비해 뒀고요.
예. 나중에 이 색소를 또 드려야 되는데요.
아, 예.
색소 드리는 거는 조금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븐에 다 구워졌거든요.
예.
그래서 그걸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노랗게 구워졌죠?
아. 아우, 깜짝해. 너무 말을 잘 듣는 것 같아요.
예.
원하는 대로 탁 돼 있는 거 보니까, 예.
그렇죠. 오븐 온도가 잘 맞아서 색이 잘 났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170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 이게 이제 식는 동안에 여러 가지 색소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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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서 원하는 색깔을 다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한 개씩만 만들 거니까요.
예.
양을 조금씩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몇 가지 색을 내느냐에 따라서 이제 다루는 건데요.
예.
세 가지 색깔을 내려면은 3등분으로 나눠서 하면 되겠고요.
그렇지요.
예.
예.
색소는 꼭 식용을 써야 되겠죠.
그렇지요.
예, 식용을 써야 되기 때문에, 예, 잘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예. 식용 색소예요.
예, 예. 조금만 넣어도 되죠.
예. 조금인데 선생님 정말 요 정도예요.
예, 예, 예.
아주 조금.
이 색소는 그 천연 그런 꽃잎이라든지 그런 데서 이제 나오는 거죠.
예.
이제 숟가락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색을 들여주면 되겠습니다. 분홍색을 들이죠.
예, 예, 예.
예. 색이 이쁘게 들여지죠.
예.
예. 그릇을 여러 개 나누고 원하는 색을 다 열 수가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붓으로 발라서 다 식으면은 붓으로 발라서 사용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역시 구워놓은 쿠키가 식은 상태에서, 예.
예. 식어야죠.
예.
그래야지 식지 않으면 안 되겠죠.
예.
예.
하얀색은 그냥 하얀색으로 사용하시겠어요?
예, 예.
자, 그러면은 좀, 예.
그래서 이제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이제 일반적으로 붓을 이용을 하든지 더 질게 해서 뭐 이렇게 좀 찍든지 넓은 그릇에다 두고 찍든지 해야 되는데 적게 하는 거기 때문에 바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이제 나무 모양이니까요. 파란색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발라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마사지를 해주듯이, <laughs> 왜?
<laughs> 예.
<laughs>
일종의 뭐 칠하는 그런 느낌도 들죠. 예, 예.
그렇죠, 선생님. 예. 거의 미술 시간을 연상케 하는.
이렇게 예, 옆으로 많이 흘러내리면 모양이 좋지 않으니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붓으로 칠해주면 되겠죠.
예. 깔끔하게 처리는 해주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깔끔하지 않으면 또 모양이 안 좋으니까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두께로 발라줘야 되는 거예요?
두께는 너무 두꺼워도 달기 때문에 예, 너무 두껍게 안 하시는 게 좋겠고요.
예. 예.
이렇게 바른 다음에 발라놓고요.
근데 이 식용색소는 선생님 이렇게 쿠키 만들 때만 사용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외에 우리가 또 폭넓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나요?
예, 이제 일반적으로 요즘은 색소를 사용을 잘 안 하죠. 색소를 사용을 잘 안 하는데,
예.
이런 모양을 낼 때 색소를 사용을 합니다.
예.
근데 일반적으로 빵이라든지 이런 데는 사용을 안 하죠.
잘 안 하죠, 예.
예, 예.
과자 만드는데 사용을 합니다.
과자 만들 때. 예.
이건 이제 그 초콜릿이죠. 그 다음에 아몬드, 구워 놓은 겁니다.
예.
슬라이스 아몬드를 잘게 좀 부셔서, 그 다음에 피스타치오 껍질을 까서 잘게 다져 놓은 겁니다.
예. 부셔서. 예.
예, 이런 거를 이제 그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죠.
아, <laughs> 아, 한 번 더.
예, 이렇게 굽기 전에 이렇게 한번 뿌려주죠.
예. 한 단계를 더.
앞에 구워있는 거.
이걸 다시 또 구우실 거예요?
예, 살짝 구워줄 예정이거든요. 한 5분 정도 구워줄 예정입니다.
그거는 왜죠?
이게 이제 흰자에 슈가 파우더를 넣었기 때문에 그 수분이 과자에 먹죠.
예. 예.
그러면은 좀 묵직묵직해지죠.
아, 과자가 또 바삭바삭해야 되는데.
예, 과자가 바삭바삭하지 않으면은 맛이 없거든요.
예.
이렇게 묻혀주기만 해도 일단 장화 모양이 되죠. 그죠?
아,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분을 날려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굽는다.
예. 예. 예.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여기도 굽기 전에 이제 추리를 좀 해줘야 되겠죠.
예.
피스타치오, 파란 피스타치오를 이렇게 좀, 예, 조금 이렇게 뿌려주고, 살짝살짝 벌써 굳어가죠.
예. 뭔가 열매가 달려있는 듯한. 예.
살짝살짝 눌러주도록 그렇게 해서, 예.
눌러줘야 되는군요. 예. 예. 빛이 반사될 것 같은 따스함이, 예.
예, 그러죠. 예. 이제 여러 가지 장식을 해놓은 그런 형태죠.
예, 예, 예.
예. 예, 아이들한테 시켜봐도 아이들의 그 상상력이 굉장히 그 풍부하기 때문에, 예, 이런 모양은 잘 만듭니다.
예. 그렇죠. 어른들보다도 아이들의 상상이, 예, 고정관념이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거 잘 만들 수가 있죠. 이런 것도 이렇게 좀 뿌려주고 하면은, 예, 분위기를 훨씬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살릴 수가 있죠.
분위기를 더 살릴 수 있는, 예, 좀, 예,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5분 동안 오븐에다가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100도에서 약 5분 정도 구워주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수분만 날려서, 예, 그래요, 예, 예,
예. 그렇죠. 수분만 날려주면 되는 거죠. 예. 예, 5분 동안 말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말려서 나오면은 비닐 포장을 해서 이 크리스마스 추리할 때 주렁주렁 매달아 놨다가 심심하면 이렇게 아이들이 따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도 좋겠죠.
예, 아하, 예. 아, 결국 먹는 거기 때문에 먼지 안 주면 안 돼서 하나하나 그 낱개 포장을 해서 걸어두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즐겁겠는데요, 아이들.
예, 아이들이 참 좋아하죠.
<laughs> 예.
그리고 쿠키는 오래 둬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두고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자, 이제 5분 동안, 예, 정말 수분을 날려보겠습니다.
예.
다 돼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음.
이렇게,
위에 왜 젖어 있다라는 느낌이 다 사라졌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이제 만져보면은 벌써 이제 딱딱하게 됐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뜨거우니까요.
예.
저쪽 거 한번 줘보실까요? 예, 이제 지금 뜨거운 상태니까요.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이렇게 비닐에 포장을 해서 이렇게 그 끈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laughs> 끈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아 놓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그렇죠.
예, 이렇게 모양이.
예. 그래서 나무에 열매 하나씩 이렇게 과일 하나씩 이렇게 따 먹듯이 과자를 따 먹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여러 가지 이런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예, 작은 것도 있고요.
예. 작은 나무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겠습니다.
아, 예.
예.
감탄의 소리가 절로 나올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아주 모양을 다양하게 할 수 있죠.
예. 그렇죠.
혹시 이런 그 틀이 없으면은 그 종이로 오려 가지고 종이를 놓고 이렇게 잘라도, 칼로 잘라도 되겠죠.
네. 아.
그러니까 틀 없다고 못하는 건 아니겠죠.
예, 그러니까 똑같은 장화지만 식구들만의 그 개성들이 다 살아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장식을 하다 보면은요.
예, 예.
예.
그래서 종이를 이렇게 이쁘게 오려 가지고 종이를 놓고 자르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선생님. 자, 오늘 좀 만들 것 중에 제가 한번 맛을 봐야 되잖아요.
예. 이제 적은 거를 맛을 볼까요?
<laughs> 그럴까요, 선생님?
조금 뜨거운데, 예.
예. 아무래도 과자는 선생님 좀 식은 다음에 먹는 것이 제맛이죠?
그렇죠. 예, 제 맛이 아무래도 나겠죠.
예. 자, 정말 이렇게 눈이 소복히 쌓인 것처럼 설탕을 듬뿍 발라준 종, 이 종을 한번 먹어봅니다.
이 크리스마스 예, 쿠키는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바삭바삭한 맛이 나죠.
더 바삭바삭하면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부드러우면서 은은해요.
예,
은은한데 정말 알록달록해서 그 맛이 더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달짝지근하면서 입에 착착 달라붙기도 하고요.
예,
꼭 어떤 크리스마스다라고 하지 않고 누구의 생일이다라고 했을 때 특별히 또 그쵸 그 한 사람을 위한 과자를 구워도 참 특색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 이제 뭐 얼굴 모양에 그 사람의 얼굴 모양을 또 본을 떠가지고 만들 수도 있겠죠.
예. 그렇죠.
예, 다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크리스마스 쿠키 이제 만들어 봤는데요. 저희가 여기서 이제 포인트 짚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쿠키 반죽의 포인트는 버터와 섞기 전에 설탕을 잘 녹여주는 것에 있답니다. 만약 설탕의 결정이 남아있으면 쿠키를 구울 때 녹으면서 반죽이 퍼지기 때문인데요. 쿠키의 모양을 유지하려면 절대 잊지 마세요. 쿠키 장식물에서 가장 중요한 로얄 아이싱은 농도를 맞추는 것이 포인트랍니다. 떨어뜨려 보았을 때 주르르 흐를 정도의 농도가 적당한데요. 쿠키에 잘 발라지게 하려면 꼭 기억하세요.
이제 뭐 많은 학교들이 또 방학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있잖아요. 꼭 아이들 손잡고 예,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은 선생님은 어떤 걸로 또 저희들 예.
예, 내일은 이제 딸기를 이용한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딸기가 뭐 요즘 뭐 그쵸? 예, 사계절 내내 있기 때문에
예, 하우스 딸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 딸기가 좀 맛이 있죠.
네.
그래서 그 딸기를 이용해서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생크림으로 또 내일 또 만나뵙게 되겠네요.
예.
인사드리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